천구백육십 년 중반 서울의 중요한 교통수단 역할을 하던 노면전차가 철거된 후 최초의 서울 지하철 건설이 추진된 겁니다. 하지만 기대와 달리 일 호선의 수송 분담률은 육에서 칠 퍼센트에 그쳤는데요. 천구백팔십사 년에 이 호선, 천구백팔십오 년에 삼, 사 호선이 추가로 개통되면서 지하철의 수송 분담률은 십육 점 오 퍼센트에 이르러 핵심 교통수단으로 떠오릅니다. 서울 도심과 영등포, 영동을 잇는 순환선으로 개통한 이 호선은 부동산에도 큰 변화를 가져왔는데요. 이 호선 개통 이후 역 반경 오백 미터 내 다양한 상업 업무 활동이 이루어지는 역세권 개발이 본격화된 겁니다. 삼, 사 호선은 일, 이 호선의 이용률을 증가시키면서 서울에서 교외로 뻗어나가도록 계획됐는데요. 천구백팔십오 년 시월 삼, 사 호선 완전 개통 이후 지하철 일 기 시대는 그렇게 막을 내립니다. 그러다 천구백구십삼 년 지하철 삼 호선 양재 수서 간 연장 구간이 개통돼 상권과는 거리가 멀어 외곽의 주택가로 여겨졌던 도곡동이 최남단의 명동으로 떠오른 겁니다. 이천 년대 들어 도곡동 일대는 도심의 상업기능 분산을 위해 대규모 지역중심 상업지구로 정해져 대형 백화점 등이 들어섭니다. 이처럼 지하철이 들어서는 지역은 상권이 자연스럽게 형성되고 지역 상권의 변화가 일어나는데요. 이천십팔 년 올해는 네 개의 노선이 연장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지하철 개통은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어, 유일하게 베드타운이 있다는 어떤 각인이 있었는데 어, 최근에 어, 대기업의 업무단지들이 들어서고 또 들어설 예정에 있기 때문에 아, 이 지역은 어, 직주근접, 그러니까 고용창출이 바로 일어나는 지역이기 때문에 더 이상 베드타운으로서만의 그런 어떤 각인되는 지역이 아니고, 거기에 더불어서 구호선 연장선은 강남, 또 더 멀리는 어, 여의도, 김포공항까지 어, 바로 한남, 한강 이남의 동서를 가로지르는 핵심 전철 라인이기 때문에 눈여겨봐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